살아온 세월이 부끄럽다는 말은 단순한 후회의 표현이 아니다. 그것은 한 사람이 자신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더는 감출 수 없는 현실과 마주했을 때 터져나오는 깊은 탄식이자 고백이다. 우리는 누구나 일생을 성실히 살아낸 것만으로도 스스로에게 당당할 자격이 있다고 믿지만 현실은 때때로 그 믿음을 무너뜨린다. 특히 은퇴를 목전에 두고 있는 중장년 남성들에게 자산이라는 단어는 삶의 무게와 직결된 어떤 상징처럼 다가온다. 주변을 돌아보면 누군가는 건물주가 되었고 누군가는 조기 퇴직 후 여행과 여유를 즐긴다. 그러나 그 옆에서 조용히 일만 해온 이들은 정작 퇴직을 앞두고 확인된 통장 잔액 앞에서 자괴감에 빠지곤 한다. 이른이 넘은 부모님에게 아직도 손을 벌리고 있는 자신, 자녀의 등록금에 기초생활비를 저당 잡히는 상황, 퇴직 후 매달 들어오는 고정 수입이 없는 불안한 구조. 이러한 현실은 단순한 재무 문제를 넘어 그 사람의 삶 전체를 부끄럽게 만드는 감정으로 이어지곤 한다. 첫 번째 사례는 오십칠 세의 경비직 근로자 박모 씨의 이야기다. 박 씨는 이십 대 중반부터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현장직, 일용직, 대리운전까지 닥치는 대로 일을 해왔다. 결혼 후 두 자녀를 키우면서 사는 집은 전세였고 급여의 대부분은 생활비로 빠져나갔다. 그의 삶은 늘 현재를 겨우 메우는 구조였기에 노후를 준비할 여유는 거의 없었다. 최근 들어 경비직으로 자리를 잡긴 했지만 월급은 이백이십만 원 남짓이고 국민연금 수령 예상액은 사십만 원에 불과하다. 박 씨는 종종 말한다. 내가 잘못 살아온 걸까? 아니면 세상이 너무 가혹한 걸까? 사실 박 씨는 게으르지 않았다. 누구보다 성실히 살았고 가족을 먼저 생각했다. 하지만 제도적 보호망도 재테크에 대한 교육도 없이 흘러간 세월은 그를 이토록 가난하게 만들었다. 박 씨의 부끄러움은 자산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평생 성실했음에도 아무것도 남기지 못한 현실에서 온다. 두 번째 사례는 자영업을 하던 오십팔 세 김모 씨의 경우다. 김 씨는 삼십 대 중반부터 이십 년 넘게 작은 분식집을 운영해왔다. 하루 십사 시간씩 서서 일했고 명절에도 쉬지 않았다. 그러나 외식 산업의 변화, 코로나십구의 여파, 임대료 상승은 그를 점점 몰아세웠다. 결국 몇 년 전 가게를 접고 지금은 지인 가게에서 시간제로 일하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 정기적인 소득은 없고 그동안 모은 돈도 대부분 가게 운영비나 빚 갚는 데 사용되었다. 현재 김 씨의 자산은 삼천만 원가량의 예금과 낡은 경차 한 대가 전부다. 그는 자신의 가게가 있을 때는 그래도 사장님 소리를 들으며 자존심 하나로 버텼지만 지금은 대화 주제에 돈 이야기가 나오면 자연스레 말수가 줄어든다고 말한다. 돈이 없다는 게 이렇게 위축되는 일인 줄 몰랐어요. 그때 그 순간들은 분명 나름 열심히 산 시간이었는데 지금 돌아보면 너무 허무해요. 김 씨의 후회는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니다. 그는 자신이 그간 지혜롭게 살지 못했다는 생각에 밤잠을 설친다. 누군가는 부동산으로, 누군가는 금융투자로 자산을 불렸지만 자신은 하루하루만 바라봤다는 자책이 그를 지운다. 세 번째 사례는 오십육 세 대기업 퇴직자 이모 씨다.
이 씨는 명문대 출신으로 삼십 년 가까이 한 기업에서 일했다. 과장, 부장, 임원을 거치며 남들이 보기엔 부족함 없는 커리어였다. 그러나 이 씨는 정작 자산 관리에는 무지했다. 고정 수입에 의존하며 사는 동안 투자에는 늘 조심스러웠고 자녀 교육비나 생활비가 워낙 많아 별도 저축이나 연금 상품 가입은 미뤄왔다. 퇴직금을 받긴 했지만 대부분은 주택담보대출 상환과 자녀 유학비로 사라졌다. 현재 이 씨의 유일한 자산은 거주 중인 아파트 한 채지만 이 또한 부채가 일부 남아있다. 매달 수입은 없고 국민연금 수령은 아직 몇 년 남았다. 이 씨는 말한다. 누군가는 내 이력을 부러워하지만 정작 나는 그 이력 덕분에 뭘 가진 게 없어요. 나는 지금 무소득자이고 그게 참 쓸쓸해요. 이 씨가 느끼는 부끄러움은 이중적이다. 겉으로는 여전히 당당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아무런 준비 없이 은퇴를 맞았다는 깊은 자기 반성이 자리하고 있다. 그는 오히려 지금이라도 편의점 아르바이트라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체면과 자존심이 발목을 잡는다고 말한다. 이 세 사람은 각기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공통점이 있다. 성실하게 살았다는 것, 그러나 준비되지 않은 은퇴 앞에서 작아졌다는 것, 그리고 자산이라는 단어 앞에서 스스로를 부끄럽게 여긴다는 것이다. 누군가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왜 미리 준비하지 않았느냐고. 하지만 정말 그게 가능한 삶이었을까? 가족을 먹이고 재우고 병원에 보내고 아이의 학원비를 마련하는 삶 속에서 노후 대비란 말은 너무 먼 미래의 단어였던 시기가 분명 있었다. 그리고 그 시기를 놓치고 나면 은퇴는 순식간에 현재가 된다. 준비되지 않은 은퇴는 곧 준비되지 않은 자아의 붕괴로 이어진다. 돈이 없다는 것은 단지 숫자의 문제가 아니다. 관계가 위축되고 자존감이 떨어지고 사회적 연결이 끊기며 삶의 방향성이 사라진다. 그래서 자산이 부족하다는 말 속에는 단지 통장 잔고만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지난 생애에 대한 부정과 후회의 정서가 함께 담긴다. 은퇴는 우리에게 물어온다. 무엇을 남겼느냐고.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창한 부동산이나 거액의 예금 대신 가족과의 기억, 성실했던 하루하루, 그리고 때로는 아무것도 남기지 못한 채 맞이한 오늘을 돌아본다. 살아온 세월이 부끄럽다는 말은 그래서 더욱 절절하다. 그것은 과거를 부정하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내 삶을 온전히 이해하고 책임지고 싶다는 깊은 통찰의 시작일 수 있다. 그리고 그 고백이야말로 새로운 삶을 설계하는 데 있어 가장 단단한 출발점이 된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다시 삶을 정직하게 바라보는 시작이다. 부끄럽다고 느꼈던 그 시간들도 사실은 한 사람의 묵묵한 생존기였음을 이제야 우리는 이해해야 한다. 은퇴를 앞둔 사람들의 자산 부족 문제는 단지 개인의 실수나 무계획의 결과로 치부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그것은 오히려 우리 사회 구조 속에 깊게 뿌리내린 제도적 미비와 시대적 불균형, 그리고 생애주기별 재무 교육의 부재가 낳은 복합적인 결과다. 중장년층, 특히 지금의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의 세대는 한국 산업화의 중심에 있었고 가족 부양과 생계 유지를 위해 대부분의 삶을 현재에 몰입한 채 살아왔다. 이들에게 자산이라는 개념은 투자보다 안정이었고 소비보다 절약이었으며 노후 준비보다 현재 생존이었다. 문제는 이러한 삶의 방식이 이제 더는 유효하지 않다는 데 있다. 경제는 빠르게 변화했고 자산의 성격은 급속히 달라졌다. 과거에는 월급을 모으는 방식만으로도 어느 정도의 자산 축적이 가능했지만 지금은 금융 이해력과 투자 감각 없이는 물가 상승과 사회 구조의 변화 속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다. 실제로 국민연금 하나로 노후를 대비하던 시대는 이미 끝났고 개인연금과 퇴직연금, 그리고 다양한 형태의 투자 포트폴리오가 동시에 고려되어야 하는 시대가 도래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구조적 변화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인식되고 준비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다는 것이다. 특히 생계를 위협받는 서민층이나 자영업자, 중소기업 근로자들은 금융교육을 받을 기회 자체가 없었고 재무 설계는 늘 먼 이야기였다. 사는 게 먼저였던 그들의 삶 속에 자산이라는 단어는 늘 현재의 소비와 고정 지출에 밀려 있었던 것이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자산 부족은 단지 개인의 실패가 아닌 시대의 구조가 만든 불균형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다. 중장년층의 자산 형성 실패는 또한 부동산 중심의 자산 구조와 깊은 연관이 있다. 한국 사회에서 자산을 논할 때 부동산을 배제할 수 없는 현실은 여전히 유효하다. 많은 사람들이 월급을 모아 아파트를 사는 것이 일종의 삶의 성공이라고 여겼고 실제로 그것이 유일한 자산 증식의 통로였다. 하지만 수도권 외곽이나 지방의 부동산을 구입한 이들은 오히려 자산이 줄어들거나 유동성이 없는 자산에 갇히게 되었다. 또 일부는 주택 구매 자체를 하지 못한 채 전월세를 전전하다가 노후를 맞이하게 되었고 이는 곧 자산의 공백으로 이어졌다. 즉, 자산의 편중과 지역 간 격차가 자산 격차를 더욱 심화시킨 것이다. 더불어 부동산 외의 투자 수단, 이를테면 주식이나 펀드, 이티에프, 부동산 리츠 같은 상품에 대한 정보는 특정 계층에 집중되었고 중장년층의 상당수는 위험하다는 이유로 이를 회피하거나 접근조차 하지 못했다. 실제로 오십 대 이후 투자 진입자들의 비율은 여전히 낮고 그나마 있는 경우도 경험보다는 주변 권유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다. 이는 곧 실패 확률을 높이고 자산 손실로 이어져 다시 투자를 회피하게 되는 악순환을 만든다. 또 하나의 문제는 퇴직 이후 소득 공백기의 길어짐이다. 예전에는 평균 수명이 짧았고 정년 이후의 삶이 십 년 남짓이었다면 지금은 은퇴 이후 이십 년, 길게는 삼십 년을 살아가야 하는 시대다. 하지만 소득 구조는 이 변화를 따라가지 못했다. 정년 연장은 아직 사회적으로 합의되지 않았고 퇴직 후의 일자리는 대부분 저임금, 단기 일자리에 그친다. 더구나 이런 일자리조차 경쟁이 심해 접근 자체가 쉽지 않다.
결국 은퇴 후 생계비를 감당할 수 있는 소득원이 없어지면서 기존 자산에만 의존하는 구조가 되고 이 자산이 충분하지 않다면 곧바로 생존 위기로 전환된다. 자산이 부족한 은퇴자는 단순히 불안한 것이 아니라 매일의 생활이 위태로워지는 것이다. 이 과정에서 심리적 위축과 사회적 고립이 따라오고 이는 다시 자존감 저하와 정신건강 악화로 이어지는 복합적인 문제를 낳는다. 실제로 최근의 여러 조사에 따르면 자산이 부족한 중장년층일수록 우울감과 외로움, 자살 충동을 호소하는 비율이 높게 나타난다. 자산이 부족한 은퇴자들을 위한 실질적 해법은 단순한 금융상품 가입 권유나 일회성 재정 상담으로는 부족하다. 보다 근본적인 제도적 접근이 필요하다. 첫째로는 생애주기별 재무교육의 체계화가 요구된다. 고등학교, 대학교를 거쳐 사회초년생이 될 때부터 소득관리, 지출설계, 연금의 구조와 투자 기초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이 제공되어야 한다. 지금처럼 금융 지식이 부모의 경제력이나 주변 환경에 의존하는 구조는 세습적 자산 격차만을 심화시킬 뿐이다. 둘째는 퇴직 이후의 소득원을 설계할 수 있도록 하는 맞춤형 일자리 연결 제도가 필요하다. 단순히 일하고 싶으면 하세요 라는 안내가 아니라 각 개인의 이력과 건강 상태, 선호도에 맞춰 구체적인 취업 프로그램이 제공되고 사회적 편견 없이 고령자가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한다. 셋째는 국민연금 외에 추가적인 공공노후보장 장치가 필요하다. 일정 소득 이하의 은퇴자에게는 기본 생계비 수준의 기초생활보장형 연금을 별도로 도입하여 최소한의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이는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사회 안정장치로 인식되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자산이 부족한 은퇴자에 대한 사회적 시선을 바꿔야 한다. 지금까지의 한국 사회는 능력과 부를 동일시했고 은퇴자의 자산 수준을 곧 그 사람의 인생 성과로 여기는 경향이 있었다. 하지만 앞서 본 것처럼 자산 부족은 개인의 게으름이나 낭비가 아니라 시대와 환경의 결과이기도 하다. 은퇴자의 자산이 부족하다고 해서 그들의 삶 전체를 평가절하해서는 안 되며 오히려 그들이 살아낸 고단한 시간에 대해 사회는 존중과 연대의 시선을 가져야 한다. 살아온 세월이 부끄럽다는 고백이 더는 개인의 낙인이 아니라 공공의 책임과 관심으로 전환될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건강한 은퇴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은퇴는 누구에게나 닥쳐오는 현실이고 자산의 격차는 결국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로 돌아온다. 개인의 후회가 아니라 공동체의 반성이 필요한 시점이다. 지금 우리가 이들을 어떻게 대하고 어떤 제도를 만드는지가 곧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는 질문이 될 것이다.